여기다 놔둬서 어, 제자리 갖다 놔서 이렇게 하면 엄마가 던져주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똑! 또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다 놔둬. 여기 요 다리 사이에다가 공 놔둬. 빨리 물고 와. 여기다 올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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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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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에 여기다가 놔줘야지 엄마가 공을 주지. 여기 여기다 주세요. 여기다 주세요. 이리 갖고 오세요. 이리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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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 와 빨리. 여기다 놔둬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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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 돼. 너무 높아. 낮아. 여기 여기다 주세요. 여기 여기 여기다 물어줘. 여기 요렇게. 옳지. 아유, 똑똑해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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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요렇게. 자, 물어 물어가. 여기다가 여기. 빨리 빨리 여기. 말기 못 알아들어? 빨리 여기다가 주세요. 물어줘. 아유, 똑똑해라. <laughs> 천재다 천재.